오늘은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에 직결된 매우 충격적인 사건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 한 가정에서는 냉동실에서 무려 일 년 동안 보관한 국수를 꺼내어 냉동이 되었으니 괜찮겠지 하며 푹 끓여서 조리해 먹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국수를 먹은 가족들에게 심한 구토와 복통이 발생했고 결국 안타깝게도 가족 전체가 사망하는 비극적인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식품영양학과 박진성 교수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끔찍한 사건의 원인은 바로 독소였습니다. 그런데 가장 무서운 점은 이 독소가 냉동 보관을 해도 아무리 끓여도 심지어 고온 조리법을 사용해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분명 궁금하실 것입니다. 교수님, 왜 냉동한 국수가 일 년 만에 독소 덩어리가 되었나요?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첫 번째 진실은 냉동실이 시간을 멈추게 하는 마법의 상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냉동은 세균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세균을 얼려서 잠재우는 것일 뿐입니다. 냉동실을 열 때마다 온도가 약간만 올라가도 잠자던 세균들이 깨어나 독소를 방출하고 다시 잠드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국수 사건의 더 무서운 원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기름이 썩는 것, 즉 산패입니다. 국수에 들어있는 아주 적은 기름 성분도 공기와 접촉하면 냉동실 내에서도 일 년 내내 천천히 썩습니다. 이렇게 썩은 기름이 바로 치명적인 독소와 발암물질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냉동실에 보관한다고 해서 일 년, 이 년 마음 놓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다면 냉장고는 어떨까요? 냉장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냉장고에 넣는 순간 영양소는 파괴되고 발암물질과 독소를 방출하는 위험한 음식들이 존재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냉장고를 가족을 해치는 독상자에서 가족을 지킬 수 있는 보약 창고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내 가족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그럼 이 영상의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앞으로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절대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 첫 번째 재료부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버섯입니다. 아마 백 명 중 백 명은 마트에서 신선한 버섯을 사면 비닐 포장 그대로 또는 비닐 봉지에 담아 냉장고에 넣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행동이 바로 버섯을 곰팡이 독소 덩어리로 만드는 가장 빠른 방법이었습니다. 버섯은 물을 흡수하는 솜과 같습니다. 냉장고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습한 곳입니다. 버섯이 냉장고의 축축한 공기를 다 빨아들이고 비닐 속에 갇혀 숨을 못 쉬게 되면 바로 곰팡이 독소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 형성됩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버섯이 눅눅하거나 표면이 미끌미끌해지면 그것이 바로 독소가 생겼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아까 말한 국수 사건의 독소처럼 이 곰팡이 독소도 열에 매우 강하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눅눅해진 버섯을 찌개에 넣고 끓여 드신 적 없으신가요?
이 독소는 우리 몸의 간을 공격하여 간에 심각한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이 버섯에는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버섯은 냉장고에서는 독이 되지만 냉동실에 넣으면 보약이 됩니다. 버섯을 냉동하면 그 속에 수분이 얼면서 팽창하고 이때 버섯의 세포벽이 깨지게 됩니다. 그러면 원래 버섯 안에 갇혀있던 좋은 성분들이 국물 속으로 더 많이 빠져나옵니다. 버섯을 냉동하려면 물에 씻지 마시고 밑동만 잘라내고 원하는 모양대로 썰어 밀폐 용기나 비닐팩에 담아 공기를 빼고 냉동실로 보내세요. 드실 때는 해동하지 않고 얼어있는 상태 그대로 찌개나 볶음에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손질한 버섯은 최대 십이 개월까지 보관이 가능하며 이 방법으로 보관하면 버섯의 영양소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버섯에 대해 이렇게 알려드렸는데도 여러분이 조금 충격을 받으셨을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버섯을 어디에 보관하셨나요? 냉장고에 두셨나요? 아니면 이미 냉동실에 보관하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꼼꼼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재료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재료는 바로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우리 국민 간식으로 폐암 발병률을 절반으로 줄여준다는 보약 같은 음식입니다. 그런데 이 좋은 고구마도 잘못 보관하면 치명적인 독소를 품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고구마 껍질에 검은 반점이 생긴 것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의 주부님들이 이 부분을 살짝 썩었네 하며 칼로 넉넉하게 돌려내고 쪄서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절대 그냥 썩은 것이 아닙니다. 이 검은 반점의 정체는 검은 무늬병이라는 무서운 곰팡이 독소입니다. 이 독소는 우리 간에 매우 치명적입니다. 그리고 이 독소의 가장 무서운 점은 앞서 말씀드린 곰팡이 독소들처럼 열에 매우 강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독소가 있는 고구마를 찜기에 찌거나 솥에 푹 삶아도 심지어 군고구마로 만들어도 이 독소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깝다고 검은 반점만 칼로 돌려내고 쪄먹었던 고구마가 사실은 우리 간을 공격하는 독소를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고구마에서 쓴맛이 조금이라도 난다면 그것은 백 퍼센트 독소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때는 망설이지 말고 아까워도 즉시 버리셔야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또 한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싹이 날까봐 혹은 오래 두려고 냉장고에 넣어두는 것인데요. 고구마는 원래 십 도 이상의 따뜻한 곳에서 자라는 작물입니다. 이렇게 차가운 냉기를 만나면 사람이 추위에 얼어붙듯이 고구마 조직이 물러지고 더 빨리 썩게 됩니다. 그렇다면 고구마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정답은 실온입니다. 십이 도에서 십오 도 사이, 바람이 잘 통하는 선선하고 어두운 곳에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신문지로 하나씩 싸거나 구멍이 뚫린 상자에 담아 베란다 구석이나 다용도실에 두면 됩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고구마는 한두 달도 끄떡없습니다. 하지만 냉장고에 넣었으면 이미 냉해를 입기 시작했으니 일주일 안에 빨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고구마의 검은 반점 독소를 알아봤습니다. 세 번째 재료는 고구마와 비슷하지만 훨씬 더 무서운 두 가지 덫을 가진 재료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는 정말 흔한 식재료지만 여기에 두 가지 치명적인 독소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도 독이 생기고 시온에 잘못 두면 독이 생기는 아주 까다로운 재료입니다. 우선 첫 번째 덫은 냉장고입니다. 혹시 감자를 냉장고에 넣었다가 꺼내서 볶음이나 튀김을 해드신 적 있으신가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넣으면 감자 속 전분이 당성분으로 변해버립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어, 그럼 더 달고 맛있어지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이렇게 당으로 변한 감자를 고온에서 요리할 때 발생합니다. 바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무서운 물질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물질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인체 발암 추정 물질로 지정된 물질입니다. 즉, 사람에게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경고를 받은 물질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몇 도부터 위험한가요? 과학적으로 이 물질은 백이십 도가 넘어가는 온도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백이십 도. 이 온도를 넘기면 아크릴아마이드가 생성되므로 우리가 기름에 볶거나 튀길 때도 이 온도가 쉽게 넘게 됩니다. 그렇다면 감자전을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저도 감자전을 정말 좋아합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냉장 보관했던 감자입니다. 냉장고에서 당 성분이 몇 배 많아졌기 때문에 백이십 도로 가열하면 이 당 성분이 발암물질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학적인 해결책이 있습니다. 만약 감자를 냉장고에 넣어두셨다면 요리하기 전에 찬물에 담가두는 것입니다. 이 당 성분은 물에 잘 녹아 나옵니다. 감자를 채 썰거나 갈아서 요리하기 전에 찬물에 십오 분 정도 담가두세요. 그리고 그 물을 버리고 새 물로 헹구면 나쁜 당 성분이 씻겨 나갑니다. 이렇게 하면 발암물질 걱정을 구십 퍼센트 이상 덜 수 있습니다. 감자를 가장 건강하게 먹는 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찌거나 삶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물은 백 도 이상 올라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발암물질이 만들어지는 온도인 백이십 도에 절대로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찐 감자, 삶은 감자는 발암물질 걱정에서 백 퍼센트 자유롭습니다. 마음껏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감자의 첫 번째 덫, 냉장고의 덫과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감자에는 우리가 더 잘 아는 두 번째 덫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솔라닌이라는 맹독입니다. 이 독소는 냉장고가 아니라 잘못된 보관법, 즉 시원한 곳에서 발생합니다. 감자가 햇볕이나 형광등의 불빛을 받으면 껍질이 초록색으로 변하고 싹이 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초록색 부분과 감자의 싹눈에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강하게 농축됩니다. 이 독소는 고구마의 검은 반점 독소처럼 열에 강하여 끓이거나 삶거나 튀겨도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깝다고 초록색 부분만 칼로 돌려내고 드셨다면 혹시 심한 복통이나 구토, 어지러운 증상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이 솔라닌 중독 증상입니다. 그럼 감자는 어디에 보관해야 할까요? 감자는 고구마보다 조금 더 차가운 칠 도에서 십 도 정도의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생활의 지혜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자를 보관하는 상자에 사과 한두 개를 함께 넣어두면 사과에서 나오는 가스가 감자에 싹이 트는 것을 막아줍니다. 단, 양파와는 절대 함께 두지 마세요. 양파와 감자는 서로를 더 빨리 썩게 만듭니다. 감자를 이렇게 보관하면 한두 달 동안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냉장고에 넣었다면 이미 냉해를 입기 시작한 것이니 일주일 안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고구마와 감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세 번째 재료는 고구마와 비슷하지만 훨씬 더 위험한 두 가지 덫을 가진 재료입니다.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는 정말 흔한 식재료지만 두 가지 치명적인 독소가 숨어있는 까다로운 재료입니다. 우선 첫 번째 덫은 냉장고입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넣었다가 꺼내 볶음이나 튀김을 해드신 적이 있으신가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감자의 전분이 당 성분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변한 당 성분은 고온에서 요리할 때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물질은 국제암연구소에서 발암 추정 물질로 지정된 물질입니다. 백이십 도 이상의 온도에서 이 물질이 생성되기 시작합니다. 기름에 볶거나 튀길 때 온도가 쉽게 백이십 도를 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했다면 요리하기 전에 찬물에 십오 분 정도 담가두세요. 그러면 나쁜 당 성분이 씻겨 내려갑니다. 가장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찌거나 삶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발암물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올리브 기름은 어디에 보관해야 할까요? 올리브 기름은 세 가지를 피하시면 됩니다. 빛, 열, 공기입니다. 가스레인지 주변은 절대로 안 됩니다. 열 때문에 기름이 바로 썩어버립니다. 정답은 서늘하고 어두운 실내의 수납장입니다. 보관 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올리브 기름은 뚜껑을 열면 공기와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아껴 드시지 마시고 세 달 안에는 빠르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올리브 기름까지 알아봤습니다. 기름은 실온에 보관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확실히 배웠죠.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중요한 예외가 있습니다. 방금 배운 것과는 정반대로 이 기름만큼은 실온에 두면 절대 안 됩니다. 이 기름을 실온에 두면 기름이 썩는 것을 넘어 발암물질 덩어리로 변해버립니다. 여섯 번째 재료는 바로 들기름입니다. 왜 들기름만 정반대일까요?
들기름은 다른 기름들과는 성분 자체가 다릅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메가삼는 건강에 좋은 만큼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빛과 열, 공기에 매우 약하다는 것입니다. 참기름이나 올리브 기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산패됩니다. 우리가 실온에 두고 한 번이라도 뚜껑을 열었던 들기름은 그 순간부터 빠른 속도로 썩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썩은 기름은 일 급 발암 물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몸에 좋으려 먹은 성분이 발암 물질로 변해버린 셈이죠. 그럼 들기름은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들기름은 무조건 냉장 보관입니다. 그리고 병을 잘 선택해야 합니다. 투명한 병이 아니라 햇빛을 완전히 차단하는 불투명한 짙은 색병에 담아야 합니다. 뚜껑을 꼭 닫고 빛이 전혀 들어오지 않는 냉장실 깊은 곳에 보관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보관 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들기름은 뚜껑을 여는 순간부터 산패가 시작됩니다. 냉장 보관을 아무리 잘해도 개봉 후 한 달, 늦어도 두 달 안에는 모두 드셔야 합니다. 이제 여섯 번째 재료인 기름 종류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이 내용을 집중해서 보신 시청자 여러분, 정말 대단하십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향한 열정에 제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잠깐 숨을 고르겠습니다. 혹시 지금 오늘 많이 배웠다 하고 영상을 끄시려고 하셨다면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제가 오늘 준비한 열 가지 재료 중 가장 강력한 경고가 아직 네 가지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이 네 가지는 앞서 말한 재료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냉장고에 넣어둔 이 음식들이 어떻게 일 급 발암 물질로 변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중금속 독소를 방출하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여러분이 가장 놀라실 일곱 번째 재료를 공개하겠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일곱 번째 재료는 바로 깐마늘과 다진 마늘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마늘이 빠질 수 없죠. 그런데 깐마늘을 냉장고에 보관하는 습관이 마늘의 귀한 효능을 없애고 독소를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깐마늘을 냉장고에 넣으면 마늘의 핵심 성분이 빠르게 파괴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단 삼 일 만에 좋은 성분이 육십 퍼센트 이상 사라져버립니다. 하지만 영양소 파괴는 그나마 괜찮습니다. 더 심각한 위험은 바로 다진 마늘을 보관할 때 발생합니다. 혹시 마늘을 한꺼번에 많이 다져서 작은 유리병에 눌러 담고 공기를 막으려고 그 위에 기름을 부어 냉장 보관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바로 이 밀폐된 환경이 보툴리눔 독소를 만드는 세균이 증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 됩니다. 이 독소는 신경을 마비시키고 심할 경우 목숨까지 앗아갈 수 있는 치명적인 독소입니다. 영양소 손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무서운 위험이죠. 그럼 마늘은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만약 깐 마늘을 사셨다면 냉장고에 두지 마시고 삼 일에서 오 일 이내에 드셔야 합니다. 그 이상 지나면 알리신 성분이 다 사라져서 그냥 향기 나는 뿌리만 먹게 되는 셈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냉동입니다. 마늘을 용도에 맞게 다지거나 편으로 썰어서 얼음틀이나 비닐팩에 일 회 사용량만큼 얇게 펴서 얼리십시오. 그리고 버섯처럼 해동 없이 바로 요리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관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이렇게 냉동 보관한 마늘은 최대 세 달까지도 그 맛과 향을 지킬 수 있습니다. 깐 마늘을 냉장고에 며칠 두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되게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보툴리눔 독소라는 무서운 함정까지 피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제가 아까 경고했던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무서운 부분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팔 번과 구 번 재료는 단순한 독소가 아닙니다. 이들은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 그 자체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잘못 보관하면 우리 간을 병들게 하는 치명적인 간암 유발 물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재료는 바로 견과류입니다. 땅콩, 아몬드, 호두와 같은 견과류는 몸에 좋다고 매일 한 줌씩 챙겨 드시죠. 그런데 이 견과류를 혹시 싱크대 위나 식탁 위에 그냥 실온에 두고 드시진 않으셨나요? 견과류는 씨앗입니다. 그 안에는 몸에 좋은 지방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 지방입니다. 견과류를 따뜻한 실내, 그것도 공기가 통하는 봉지에 담아두면 이 지방이 공기와 열을 만나 산패되기 시작합니다. 즉, 기름이 썩는 것입니다. 혹시 견과류에서 쩐내가 나기 시작했다면 그 쩐내는 기름이 묵은 듯한 불쾌한 냄새입니다. 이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면 그것은 단순히 맛이 변한 것이 아니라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가 생겼다는 끔찍한 경고 신호입니다. 아플라톡신, 이름이 생소하시겠지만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세계보건기구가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확정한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특히 우리 간을 직접 공격하여 간을 굳게 만들고 결국 간암을 유발하는 아주 무서운 맹독입니다. 요즘 하루 먹을 만큼 포장된 하루 견과를 많이 드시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닐 포장이 되어 있다고 안심하고 따뜻한 거실에 두시면 그 안에서 이 발암 물질이 자라날 수 있습니다. 그럼 견과류는 어디에 보관해야 할까요? 견과류는 빛, 열, 공기를 완벽하게 차단해야 합니다. 정답은 냉장 보관입니다. 더 확실한 방법은 냉동 보관입니다. 차가운 온도가 지방의 산패를 막아주고 이 무서운 곰팡이 독소가 애초에 싹을 틔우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보관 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일단 개봉한 후에는 냉장 보관 시 한 달에서 두 달, 냉동 보관 시 최대 육 개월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러나 냄새가 조금이라도 난다면 아까워도 즉시 버려야 합니다. 자, 이제 아플라톡신의 무서움을 알게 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이 지독한 일 급 발암 물질은 견과류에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견과류보다 훨씬 더 위험하게 우리 한국인의 밥상 거의 모든 곳에 빠지지 않는 재료에도 생깁니다. 아홉 번째 재료는 바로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는 정말 많이 쓰이죠? 그런데 이 고춧가루를 신선하게 쓰려고 냉장실에 두고 쓰시진 않으셨나요? 그것이 바로 이 일 급 발암 물질을 키우는 행동이었습니다. 왜일까요? 앞서 버섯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냉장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습합니다. 고춧가루는 가루이기 때문에 습기를 빨아들이는 스펀지와 같습니다. 냉장실에서 습기를 흡수하면 고춧가루는 바로 아플라톡신 곰팡이가 번식하기에 최적의 환경이 됩니다. 더 최악인 것은 고춧가루는 덩어리진 견과류와 달리 곰팡이가 피어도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일 급 발암물질 곰팡이가 핀 고춧가루로 매일 김치찌개를 끓이고 찌개를 만들고 음식을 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곰팡이 독소는 김치찌개를 펄펄 끓이거나 멸치를 볶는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럼 고춧가루는 어디에 보관해야 할까요? 견과류와 똑같습니다. 습기와 공기를 완벽하게 차단해야 합니다. 정답은 냉동 보관입니다. 조금 번거롭지만 일 회 분량씩 작은 밀폐 용기나 비닐팩에 나눠서 공기를 쫙 빼고 꽁꽁 얼려두면 됩니다. 이것만이 우리 가족을 간암의 위험에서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보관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이렇게 냉동 보관한 고춧가루는 일 년까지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냉장실에 두었다면 육 개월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일 급 발암물질 두 가지, 견과류와 고춧가루까지 모두 확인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죠? 이제 드디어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열 번째 재료입니다. 이건 앞서 말씀드린 독소나 발암물질과는 또 다릅니다. 이건 중금속입니다. 우리가 흔히 통조림이라고 부르는 음식들에 대한 아주 중요한 경고입니다. 열 번째 재료, 개봉한 통조림입니다. 참치캔, 옥수수캔, 꽁치 통조림, 달콤한 복숭아 통조림. 정말 편하고 유용하죠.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혹시 이렇게 드시다가 남은 통조림을 그 캔 상태 그대로 랩만 대충 씌우거나 뚜껑만 덮어서 냉장고에 넣어두신 적 없으십니까? 만약 그런 적이 있으시다면 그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우리가 통조림 캔을 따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통조림 캔은 보통 강철이나 알루미늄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음식이 닿는 안쪽은 주석이라는 금속으로 얇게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뚜껑이 닫혀 있을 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캔을 따는 그 순간 산소가 캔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 금속들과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캔의 잘린 부분, 그리고 캔 안쪽에 주석 성분이 남아있는 음식 속으로 녹아오기 시작합니다. 이건 위험이 있다 정도가 아니라 그냥 내 손으로 음식에 중금속을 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음식을 먹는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캔에서 녹아나온 주석 같은 중금속을 함께 먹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이건 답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통조림 캔을 일단 열었다면, 그리고 음식이 남았다면 그 즉시 귀찮으시더라도 유리용기나 플라스틱 밀폐 용기에 남은 음식을 전부 옮겨 담으셔야 합니다. 절대로 단 일 시간이라도 개봉된 캔째로 냉장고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보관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통조림은 원래 멸균 상태로 포장된 음식입니다. 그 말은 한번 공기에 노출되면 다른 음식보다 오히려 더 빨리 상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유리 용기에 옮겨 담은 통조림 음식도 단 하루 이틀 안에는 무조건 다 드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열 번째 재료인 개봉한 통조림까지 오늘 저희가 준비한 냉장고 속 열 가지 위험을 모두 확인해 봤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내용도 많았고, 아, 내가 평생을 잘못 알고 있었구나 하고 무릎을 치신 순간도 있으셨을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어쩌면 시청자 여러분들을 조금 불편하게 혹은 불안하게 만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하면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거냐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삼십 분 가까이 목이 아프도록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절대로 여러분을 겁주거나 냉장고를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동안 만능이라고 굳게 믿어왔던 냉장고가 사실은 사용법이 따로 있는 아주 섬세한 기계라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냉장고는 마법 상자가 아니라 우리가 그 원리를 알고 똑똑하게 사용해야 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오늘 배운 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어떤 것은 버섯, 마늘, 견과류, 고춧가루는 냉동실로 보내야 보약이 되었고, 어떤 것은 고구마, 감자, 올리브 기름은 오히려 실에 둬야 안전했습니다. 또 어떤 것은 통조림은 다른 그릇에 옮겨 담는 작은 수고가 필요했습니다. 이 작은 차이 하나하나가 일 년 뒤, 십 년 뒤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을 결정하는 거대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냉장고를 가족을 해치는 독상자에서 가족을 살리는 진짜 보약 창고로 바꾸는 그런 건강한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오늘 내용이 너무 많아서 한 번에 다 기억하기 힘드시다면 이 영상을 저장해 두시고 냉장고를 정리하실 때마다 한 번씩 다시 꺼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귀한 정보는 절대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내 소중한 가족들, 이웃들, 그리고 친구분들에게도 너희 집 냉장고는 괜찮니? 하고 물어보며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